아, 코디 어딨어? 아, 저가 해리석 걸면은 능력이 사라지니까 움직일 수 있잖아요.
어. 그래 그래 해봐.
아니, 빨리 코디님! 아, 왜 전화 안 받아? 아, 코디님 빨리 해루석, 해루석!
예?
나한테 해루석, 나한테 해루석! 나한테 해루석, 빨리!
예?
나한테 해루석, 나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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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뭐해, 뭐해, 뭐해!
어, 닉네임 뭐였더라?
어, 아니, 빨리, 어, 됐다, 됐다, 됐다!
빈,
아니, 빨리 해야죠, 형!
<laughs>
빈진호가 익사해서 <laughs> 진호야.
<laughs> 아니, 이거는, 아, 이건 아니죠.
진호야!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 잠시만요. 아니, 아니, 해루석을 너무 늦게 줬어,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아니지 않아요?
어떻게 다시 팁 해드릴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클럽원들은 그렇게 이해심이 넓지 않아.
아, 알았어요.
<laughs>
제가 죽을게, 그냥.
어.
아, 형이 저 죽였다는데요?
내가 왜 널 왜 죽여?
그 채팅창에서 누가 왁구님이 노릇노릇 써서 진호님 맞고 떨어뜨렸어요 라는데요.
아니야.
예?
아니야. <laughs> 내가 아니 나는 아예 바다 쪽에 쏜 어?
제가 방송에서 봤어요!
아, 형.
응?
아, 저를 왜 죽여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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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형, 이거 노렸죠?
어?
이거 삐파하시려고 노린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아니야 그거 미쳤어. 내가 왜 노려 그거를.
그, 저는 왁구형을 보러 가겠습니다.
예, 어 알았어 알았어.
예.
어, 응? 이거 한 번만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그냥 다음에 한 번 더 하면 깔끔할 것 같다.
예.
어 그래. 어 일단 알았어.
예. 형 왜 떨어졌어요?
그 점프를 <laughs> 잘못 뛰었어. 괜찮아 야. 아 호박을 다 떨궈서 없네.
형, 절로 가요. 제가 지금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반칙이지.
예, 그러니까 제가 그냥 스카이프 나가서 하겠습니다.
어, 어 알았어.
네, 저 탈락입니다. 와, 어쩔 수 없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저 운명이기 때문에 저 이제 코디님하고 이제 둘이서, 아, 정보님 잘못 걸었네요. 아, 예, 코디님, 네, 저희 같이 중계합시다.
여보세요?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제가 이렇게 죽을 줄은 몰랐네요.
그러게, 그러게. <laughs>
아, 아니, 뭘 맞고 떨어졌어.
제가 그걸 솔직히 방송에서 봤는데 맞고 떨어졌습니다.
예. 마쿤 형이 쌌죠?
예. <laughs> 팀인 것 같네요.
이거, 이거 difficulty 한번 해주세요. 지금, 이거 지금 해군 나왔거든요? Difficulty 한번 해주세요.
네, 했습니다.
네. 투명 쓰시고, 투명 포션 하시대. 자, 이제 좀 보겠습니다.
투명 포션 드릴까요?
아, 저 먹었어요.
포션 하나 더 드릴게요.
아, 저 안 먹었나요?
네, 안 드셨어요.
아, 몸이 투명이 됐는데 갑발에 끼고 있어서 되네요.
아,
이제 위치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왁군청 위치를 좀 보겠습니다. 아, 제가 보기에 왁군형 망했네요.
다이아, 다이아 모자 하나 껴주시겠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그래?
냠냠.
저 여기 있어요. 아, 저 티피에서요, 왁군형. 저한테 티피 하시면 돼요. 아, 마문형이 죽었구나.
여기 있구만.
아.
저거 저래서 언제 들어가죠? <laughs> 저 가르쳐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땅에서 깨야 속도 더 빠른 거?
아니, 아니요. 가르쳐주지 말랬어요. 아, 지금 왁군형 알아요.
오.
아, 캐고 있네요. 아, 저거 제가 살 수 있었어요, 저도.
아하.
아. 어, 왁군형 살았네!
이야.
오. 이거, 그거 어떻게 먹죠? 포션? 씨앗 포션?
포션 어떤 거요?
씨앗, 씨앗.
아시아 포션
저 주실래요?
찾겠습니다.
아, 그래요?
위쯤에 있었는데
자, 지금 왁군형 보고 있고요.
찾았다.
네, 좋네.
하나 드렸습니다.
이 형 지금 그냥 한 바퀴 돌고 있거든요? 다른 분들, 네, 다른 분들 보겠습니다.
나갈 곳을 찾고 있는 거죠?
네, 천양님을 좀 보겠습니다. 아, 천양님 그냥 변신을 안 하겠다는 건가?
음흠.
아,
저렇게 지금 팀인가 뭔가요? 팀인가요?
모르겠어요. 지금 쿠어 누나가 무슨 능력인지 잘 몰라서 저도.
아까 관련해서 봤는데 저분들이 통화하고 계시더라고.
아, 무슨 능력이시죠?
팀인 것 같습니다.
쿠어님이?
크올님이 니코로빈, 니코로빈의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아, 니코로비.
예. 내가 원피스를 안 봐가지고.
아,
<laughs>
아, 그래요? 음.
그렇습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셔서 추천 한 번씩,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아, 또 재밌었죠? 저도 재밌게 했습니다. 예.
네.
열받으면서 재밌겠네요. 오, 싸워요!
진호님의, 오!
아, 개구멍 지금 쿠어 누나가 때린다. 개구멍 능력이 뭐죠?
그러게요?
개구멍 능력이 뭐길래 지금. 아, 아, 끝난 거 아닙니다. 개구멍 형이 지금 능력이 뭔지 몰라요. 어,
음?
어, 좋아요. 지금 한국년 살았고, 어딨지?
개구멍님의 닉네임이 마이제트인가요?
네.
오.
이 위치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좌표가 저희는 이제 씨씨티비 같은 역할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아, 좋아. 아, 리얼 왁구 나왔네요. 어, 왁구 나왔어요! 왁구 나왔습니다, 왁구! 아, 여기 지금, 오른쪽에, 어?
만났어요, 만났어요. 어?
아, 이거 그거네, 능력. 쿠마네, 쿠마. 쿠마예요, 쿠마.
쿠마?
아, 천양, 천양, 천양! 아, 쿠마 선수죠, 쿠마. 와! 아, 저거 그거다. 걔, 걔 뭐지? 그, 여러분들 그, 디엔에이 막 하는 게 있거든요, 여자애? 이안코브, 이안코브, 이안코브! 아, 디엔에이를 조정해서 지금 빨라지는 거구나. 어, 왁근형은 지금 느릿느릿 비비인데?
호호.
아, 사망각이죠, 지금. 아, 와꾸 선수. 오케이. 이제 거의 천양형의 트롤 아닌가. 좋아요. 어, 좋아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사람이. 아, 이거 왁군형이 저만 안 때렸어도, 저 때렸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사는 건데. 아, 발동권 누구누구 썼나요, 지금?
만났어요, 만났어요, 만났어요.
어, 맞았다. 발동권 쓴 사람 있나요?
아니요, 지금 한, 지금까지 해로색을 쓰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어, 이 형 그거네. 가스가스 이러면네. 이거 누구죠? 닉네임이 안 보이는데?
누구죠?
마젤라, 마젤라야, 마젤라. 마젤라야, 마젤라. 어, 물에 빠졌어요!
어?
어!
다른 게 아닌가요?
아, 그죠? 아, 그, 결, <laughs> 이거 누구죠? 아, 네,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이거, 아, 이거 구멍형이구나.
계속, 계속 체력이 딸고 있어요.
아, 어떻게 천양형 팀이 이기나, 이거 설마? <laughs> 진짜, 마음은요. 자.
와꾸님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이거 죽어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어? 공간을 찾았는데요?
예?
공간 찾았어요.
아, 진짜요?
숨구멍, 숨구멍.
어디요?
와꾸님 아래쪽에 숨구멍 찾았어요.
어? 아, 진짜요?
네, 찾았습니다.
와!
이렇게?
아, 이거는.
중요한 건 지금 꼈어요, 아래쪽에.
아니, 근데 이거 못 살아, 이거. 이제 물에 있으면 어차피 그냥 죽은 거라서.
네, 지금 아래쪽에서 어인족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죠?
예. 아, 어이인조.
어인족.
어. 아, 일단 이렇게 쳤다 치고 이제 다른 분들 좀 보러 가겠습니다. 아, 천양.
저렇게 냅둬도 되나요?
예?
저렇게 냅둬도 되나요?
네, 상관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천양 함군, 천양 함군, 크얼, 왁굿, 개구멍 남았네요.
알겠,
자, 갑시다. 자, 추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좀만 잘 다래지면은, 예, 오늘 실수로 인해서 그렇지, 그쵸? 비 좀 꺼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 다른 분이 어디 있는지 좀 보러 가겠습니다, 제가. 어, 함군형하고 크얼님이 어디 계신지. 아, 크얼님 여기 있네. 함군형은 어디있지? 잠시만, 여기, 잠깐만. 아, 크얼 누나 능력이 설마 뭐죠? 아, 니코로비. 아, 이거 정말 왁군형 말대로 진짜 절대로 싸울 마음이 없는 것 같은, 예. 함군형은, 함군형 왜 죽었죠?
죽었나요?
방금 불타 죽었는데요?
항문님 살아계시네요?
함군형 능력이, 아, 함군형 죽었어.
아, 어, 살아계세요?
어, 함군형, 아, 양초, 양초 하면 돼.
어, 죽으셨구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지? 아, 아, 크로코다일이네.
떨어지셨네. 아,
아, 잠시만, 제가 함군형한테 전화해볼게요.
예.
네네, 함군형.
아, 왜 지금 받으셨어요? 동맹하고 하려 그랬는데.
아, 저, 왁구님이 저, 저 왁구님이 저를 죽였어요.
왜?
<laughs> 네, 왁구청의 능력을 써가지고 저를 밀어서 저 떨어져서 물속에서 죽었어요.
탑.
아, 이거 저도 죽어가지고 지금 시작점에서 맵 다 부시고 있었습니다.
형, 형은 어디, 형 어디 계세요? <laughs> 네?
우와!
부시려고 부신 게 아니라 능력을 썼는데 갑자기 땅이 사라졌어.
예. 형, 형 능력이 뭐예요?
야, 우리 능력 완전 쩔었는데.
처음에는 어, 독, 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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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 마코로빈?
나는 니코로빈이고 쟤
니코로비, 형은 뭐예요?
난 독, 독이었어.
마젤란이었어.
아, 근데 지금 왜 크로코다일, 크로코다일이에요, 지금은? 뭐 먹은 거예요?
아, 심심해서 계속 이것저것 먹어보고 있대.
네.
음.
아, 아, 저는, 예.
아, 근데 이거 혹시 걸리는 상대가 있고 안 걸리는 상대가 있나?
네. 그러니까 자연계가 안 걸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아,
아.
말씀드렸잖아요. 해류색 발동권을 찾아야 된다고, 분명히.
<clears throat>
나 찾았는데, 어, 갑자기 끊어졌어요.
그거 이제 코디한테 전화해서, 아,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어.
아, 네.
깜짝이야.
이거 한 번 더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나, 나 갑자기 떨어진다.
확실히 해보니까 이해가 되네.
네, 그게 좀 어쩔 수 없네요. 오늘 제가 아니요, 아니요.
우리 한, 한 판 더 할까요, 우리?
다음에 하는 걸로. 일단은 크라우드님 어디 계세요?
네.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나 아직 살아있어요.
예. 지금 좌표가 나오기 때문에 싸우셔야 돼요. 이제
아, 지금 싸워야 되는데 이 대 일이라 내가 쉽게 가질 못하는 거.
네. 아, 지금 왁구님은 이제 물속에 빠져서 죽었거든요. 아직 안 죽었는데 물속에서 호흡을 찾고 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저 이거 그냥 마을 원래 시작점으로 옮겨주시고 얘 밥.
그냥 칼로 때려도 맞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 주먹으로 때려야 돼요, 무조건.
어, 주먹으로요?
하키로. 네, 하키로.
하키가 두 개 있잖아요.
그 하키가 하나예요. 주먹 모양.
보라색이랑 안 보라색.
네, 보라색으로 키면 돼요.
그냥 오른쪽 누른 다음에 아, 아, 나 지금 뭐 걸렸다, 야.
때리면 돼요. 아, 네. 자, 안녕하세요. 지금 천양령이 능력을 일부러 안 쓰네. 그냥 어차피, 어차피 쓰레기인 걸 알고 있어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왁군형 어디, 아, 왁군형 여기 있구나. 아, 이게 초반에 제가 설명해드렸는데 다 아직 확실히 이해를 못 하셔가지고 사람들이. 예, 어쩔 수 없었네.
와, 능력, 능력, 그 잠금 당했어.
저 이,
아, 누나 헤르사 발동을 당했어?
저, 야.
아, 그러네.
어. 능력이 발동당했어.
아, 저 보러 가겠습니다. 아! 아, 일 분 동안 <laughs> 봉인당했어요.
아,
아, 아, 헤드샷. 예. 아, 결구멍 다 하네.
뒤에 있을걸.
아,
근데 전화를 내가 걸어야 되는데 내가 전화 걸 새가 없잖아.
그렇죠. 그니까, 그걸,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발동을 못 시킨 거지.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그게, 그래서 팀 배틀이 중요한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함군형이 그걸 걸어줘야 되는데 함군형은 벌써 죽었으니까.
그렇지. 내가 못 거는 거지. 그분을 스카이프에서 찾아서 전화를 또 걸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
그렇죠.
됐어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laughs> 그 왁구청하고 그분 남았네요. 저분, 저 세 분. 함군형 어떻게 해서 죽었어요?
나 무슨 몰라 갑자기 터져서 물로 튕겨졌어.
물에 빠져 죽었어.
음.
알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통화 걸게요, 줄로.
얘는 뭐.
냠냠.
네. 이 쇼부를 봐야 할 것입니다.
여보세요?
네, 왁구님.
네.
지금 자꾸 그, 그 이제 세 분 남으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천양님하고 개구멍님하고 왁구님 이렇게 세 분 남았는데,
네. 네.
네, 코디님.
코님.
네.
여보세요?
네, 지금 한마디만 할게요. 왁구형한테 해루석 쓰겠습니다. 그냥 수장시키고 끝내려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어차피 왁군 형은 해루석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게임이 안 끝나잖아요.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 해루석 쓰면 끝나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어차피 거기서 체력 차는 게 능력 아니에요, 왁구형?
아니에요, 아니에요. 왁군 형 지금 숨구멍을 찾은 거예요.
아니에요? 헐.
아, 숨구멍을 찾은 거야?
물속에서. 예.
아, 질기다 진짜.
사용되었습니다. 해로서 일 분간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티피를 할 테니까, 티피를 해드릴까요, 왁군님?
네.
한번?
아, 아, 그럽시다. 예, 저도 예.
예, 그냥 차라리 그게 나으니까.
이제 어쨌든 제가 숨구멍 찾아서 여기서 막 땅 파고 막 막아서 살았으니까
네. 네. 예.
예.
다시 한번 저를 위로 올려서 재검기를.
네.
그리고 위로 올라왔을 때 해루석 적용시켜 주세요.
아, 네. 그러면 다시 일 분 타이머.
예, 복 들으세요.
네.
맞아 죽겠습니다.
준비, 준비,
네, 알겠습니다.
예.
시작! 자, 지금부터 타이머예요, 일 분, 오케이?
네.
어디로 올려놨습니까? 안 보이는데요, 왁구님?
이거.
그 맵 처음 스폰된, 아까 그냥 왁구님 바로 위에다가.
아, 가자, 가자, 형, 가자, 가자.
아, 오케이.
저 해루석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네. 아닌가? 스폰 된다면은 뭐 코앞이지 뭐. 저 형, 저 형 자연계로 때려야 된다.
아, 내가 자연계였는데.
아니 근데 체력이 너무 빨리 차던데? 내가 지금까지 다 원콤 냈는데 왁구형만 안 죽어.
그러니까 그...
때리다가 내 능력이 빠져가지고 못 죽이던데?
아, 그래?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어디인 거야? 아, 그 지나간 거 그거야. 구멍형이에요, 구멍형.
리얼 락구 백칠십이. 야, 일단 엑스값부터 맞추자.
그 일 분 끝난 다음에 내가 한 번 더 쓸게.
엑스값.
어, 내가 한 번 더 쓸게. 우리 지금 세 장 있으니까. 진호야,
백칠십이.
예.
너 뭐하다 죽은 거야, 근데?
아니, 왁군 형이 저한테 능력을 써가지고 제가 바다에 빠졌어요.
아,
아, 제가 능력이 사기였는데.
어.
아, 예, 저 시저 크라운.
너 도이였지?
아.
백칠십, 팔십사, 백사십사.
저 성벽종 아니야, 그러면?
아니야, 이쪽 강가 쪽에 있어.
아까 백구십 대가 성벽종이었는데?
아, 찾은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지저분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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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왁구형 여기 있다.
아, 거기 있어?
독 밟고 있다.
아, 능력자, 어, 능력 없잖아, 근데 지금.
저,
능력 없는 거 맞아?
일 분 걸었잖아. 승찬이 몇 분 남았어요?
아, 묶였어. 아우 씨.
아, 승찬님이 아니지. 코디님 몇 분 남았어요?
지금 능력 있는 것 같은데?
예,
어떤 거 말하시는 거죠? 해루석은 이제 일 분 지났습니다.
해로서 걸었는데. 어, 이제, 예, 그럼 제가 또 한 번 더, 더 쓸게요.
알겠습니다.
예.
일 분 타이머 틱하고 네가 끝났다고 말해줘.
그러니까 그거 말을.
아!
왜? 왜? 형 빠졌어, 설마?
사용할까요?
왁구형 내 앞에 있는.
예, 사용하세요.
빠졌어?
네, 시작해주세요. 시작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왁구형 물에 또 들어갔는데?
아, 뭐.
우와쿠님에게 사용하면 되는 거죠?
네.
예.
<laughs>
<laughs>
아니, 어디, 아, 어디 있는 건데?
아니 자꾸 왜 자꾸 물 밖으로 나가.
아, 씨.
아, 진짜. 이 형 방송 청지 아닌가.
어, 어디 있어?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 있어, 여기.
아!
어디, 형, 어디야, 거기가? 어, 뭐가, 뭐가 보여?
여기 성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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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벽.
아, 성벽이야? 아, 오케이.
어, 내가 내 가만 이제 보내줄게.
아.
오, 오,
오! 오! 오!
왜?
개구멍이 빠졌어요!
오, 잠깐만, 철영아.
오!
왜, 왜, 왜?
오!
오, 나 죽을 뻔했다.
아!
왜 죽어?
와, 너 빨리야, 너 빨리야.
형이, 형 왜 죽어? 형 왜 죽냐고, 그러니까.
어, 죽을 뻔했어. 어, 지금 물에 빠져가지고 죽을 뻔했어.
물에 빠졌다며? 어?
왁구청 물 가지고 있는데?
아!
아니, 물 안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저기
아, 이거 저 철학.
아, 그,
들어갈 수 없어. 너 빨리 와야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왁군형 개잘해요, 지금, 거의. 예, 실내 컨트롤 끝.
잠깐, 나 독성 좀 볼까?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아, 막 떨어졌어요.
어, 아래로 떨어졌어 또.
아, 떨어졌어요.
아, 다람쥐. 어디 있어?
아, 이게 살았어요.
그럼 내가 지금 성벽 돌고 있긴 한데 이름이 안 뜬다?
<laughs> 아,
성벽에서 자꾸 나갔는데 왁굳형?
어.
아.
그러니까 거기가 지금 거- 어디 성벽이야?
아, 근데 이게 마젤라 독이 이제 함근형 독인데 이게 지금 자꾸 맞네.
저기 너 좌표값 뜨면은 그때 와 나한테.
알았어.
와, 진짜, 진짜 질기다.
쫓아오고 있는.
아, 완전 바퀴벌레.
진짜 안 보여. 지금 또 안 보여 벌써.
살았거든요, 왁군형 지금.
완전 바퀴벌레네.
지금 또 이제 한가운데로 어디로 간 것 같거든?
아, 그래? 알았어.
나 이제 해루성 하나 남았는데 그때 쓰고 그냥 마무리해야겠다.
어.
형, 그거 있잖아. 저 형, 저 형 자연계로 때려야 되지. 주먹으로.
몰라, 그냥 때로 때려질걸? 스프링 그거 같은데. 아닌데, 아니다.
아, 스프링하고 막.
체력 회복이 되는 게 뭐가 있을까? 야, 일단 아, 잡붙었다, 잡붙었다.
자.
내 근처에 있는데
어.
Z값이 이백칠십.
어, 여기 독 있다. 어, 저기 뭐, 어, 형, 형, 형. 어, 형, 저기 이름 떠 있다.
어.
이름 떠 있다. 여기, 여기 처음 시작 지점에 노란 색깔 있는데.
아니, 이거 점프하는 것도 좋긴 한데 너무 불편해.
아, 지금 만났어요.
어,
만났어요, 천연 선수랑.
갈게 글로.
형, 저기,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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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로석 써, 해로석.
해루석?
어.
네, 여기 킴님, 킴코디님 해루석 줄게요.
네, 잠시만요.
박창한테 해루석 써주세요.
지금 누가 소지하고 계신 거죠?
제가 소지하고 있습니다. 엠아이제트이티 일구구.
어제 팀끼리는 소지는 상관없어요.
현재 인벤토리에 소지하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 아, 이거 뭐야, 꽝이잖아. 아이씨.
아, 뭐야.
아니, 나 꽝은 똑같이 생겼어. 근데
아, 이거 때려지네.
거기 있어? 나 글로 간다.
와. 아, 독동열매는 한군형인 독동열매였는데,
아니, 여기 또 땅 파고 있어.
어, 그래, 그래, 거기 있어, 지금. 조심해야 돼. 조심해.
하고 있는데?
어.
어, 왔어요.
어, 죽여, 죽여, 그냥.
아, 아, 리얼 와크트, 리얼 와크트, 아, 물, 아, 물, 수든, 수든, 아, 수든, 수든, 수든,
나도 나도 뭐 손님 왔다. 택배 온 것 같은데?
어. 잠깐만, 보자.
아, 수든 하지마, 리얼 와크, 왜 하케를 안 쓰죠?
잠시만요.
왜 하케를 안 쓰는 겁니까, 대체?
야, 이거 빨리 끝내. <laughs> 어떻게 받아야겠다. 나 못.
어, 체력, 체력, 아, 체력 또 차!
아니, 왜 리얼 와크 하케를 안 쓰는 겁니까?
아니, 뭔 능력이야, 도대체.
아, 아, 리얼 왁군 이거 일 때리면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는데 왜 대체 피하는지 이해가 안 가네.
어, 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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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일 대일 맞다이 맞다이 맞다이.
어, 어, 지금 나랑 맞다.
어, 천양 죽어요, 천양.
어, 나 이겼, 내가 이길 것 같다. 어, 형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아, 도망간다.
어, 천양.
아, 구멍이 형.
아,
어, 천양아, 나 속박 걸렸.
아, 저거 다 잡은 건데.
<laughs> 나 속박 걸렸어.
아, 나 속박 걸렸어. 형, 형 빨리 죽여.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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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끝낼게, 끝낼게, 끝낼게.
어, 형이 끝내. 저 피가 얼마 안 남았어.
아, 또 만났어요.
나 개 많이 맞았어.
하지마, 리얼 왁군.
아, 자꾸 땅을 파, 이렇게. 사람 안 때리고 땅을 파. 아, 또 묶였다.
어. 기다려봐.
아, 지금 죽어야죠.
아, 촌농 쓰는 그?
아니, 저기, 아니, 근데 무슨 능력인 거지, 저게?
모르겠어. <laughs> 좀 알고 싶다. 야,
어.
아,
죽이고 빨리 좀 알자.
어.
아니, 이게 너 도망치기 너무 좋아, 왁구형 거.
어, 어, 빠졌다.
와!
써버리고.
아, 천양!
아이씨.
뭐야, 이거.
여기, 여기 빠졌, 빠졌어. 저 형도 빠뜨려. 저, 어. 어, 빠져, 빠뜨, 빠뜨려. 어, 빠뜨려, 빠뜨려.
죽여, 죽여, 죽여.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빠뜨리지 말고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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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응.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또 묶였어, 또 묶였어.
어. 아, 여기 길 없어, 길 없어. 어, 길 없어.
아.
어.
어, 저는 이제 독동열매.
어, 바퀴벌레야. 아, 형이, 형이 마무리, 형이 마무리해.
나, 나 묶였다니까?
언제 묶여?
<laughs>
몰라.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잡았다. 아.
아!
아, 그렇지. 아, 그래, 고생 많이 하셨다, 저분.
바퀴벌레.
아, 형 나이스 우승.
끝났네요. 진짜 시저 크라운이요. 여보세요? 왁구님.
예.
예, 제가 지금 녹화본 봤는데요.
예.
예, 왁구님이 저를 죽여셨어요.
아, 그 실수로 쏜 것 같.
여보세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다들 이제, 아, 그래서 뭐 우승은, 예, 천양님 팀이 하셨네요.
아. 예. 예.
이거 바퀴벌레 능력이에요? 왜 안 죽어요, 근데?
아, 이거 왜 안 죽어요, 도대체? 아, 피가 계속 차.
그러니까 그 왁구님 형은 이제 능력이 그거예요.
어, 뭐?
느린느린 비.
그게 뭐야?
그 폭시.
폭시?
그 원피스 애니에서,
아, 그 폭탄,
어.
예, 폭탄, 예.
폭탄.
아니, 근데 물 안에서 안 죽으면 오버 아닙니까? <laughs> 물에 빠뜨렸는데 죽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익사를 해서 죽어야 되지. 이게 맞는 그림이었는데 어떻게 거기서 버틴 거야, 근데?
그, 그 안에 약간 해저 동굴처럼 블럭 한 칸 사이에 물이 반만 들어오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아, 못 움직이잖아. 그리고 질 어. 아.
다른 분들 왜 다 스카이프 안 들어오시죠?
예.
그리고 질문.
지금
네.
네.
저거 뭐지? 왜 바닥에 블럭 안 깔려요?
깔려요.
깔려요, 깔려요.
나 안 깔려가지고.
아, 형이 그 바다에서는 안 깔려요, 바다에서.
여보세요. 감사합니다.
아, 바나나님 왜, 왜
네, 바나나님 낙사 잘 봤습니다. 왜 죽...
네?
죽었어요?
바다에서.
네?
우리가 죽였어.
왜 죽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함군인가 허헐언니가 그 포, 독, 독 던진 그 누구예요?
아, 진짜요?
하여간 저 새끼,
한 번.
함군형이요.
아니 바나나님만 죽이면 되니까 최소한.
네.
그래서 죽였죠.
하여튼 우승은 그래서 이제 천양님 팀으로, 예,
보이길래.
네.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개구멍 팀으로 해주세요.
한 판 더 하죠.
제가 리더였습니다.
이거 빨리 끝나는 것 같은데.
지금 한 시간 십구 분 걸렸는데요?
예.
한번 좀 무리입니다. 저.
아, 근데 일단은 하명님은 뭐에 빠지신 거예요, 근데 물에?
갑자기 뭐 튕겨져서 물에 빠졌어.
크어이 누나 혼자. 아, 그래?
뭐, 뭐, 뭐 creeper?
다른 분들은 다 스카이프 안 누르시죠?
일단 나나 누나의 상황을 정리해주면은 독 밟고 체력 없었을 때 살짝 떨어졌는데 거기서 낙사해 죽었대요.
음, 맞아요.
음.
삼 계단인데 떨어져서 죽었어요.
대단한데. 야, 이제 대단한.
아니야, 너 그때 내가 또 공격했어. 독이 데미지가
근데 왜 낙사로 떴지?
구멍이 뭐였어?
독이 지속 데미지라서 그래서 죽었어.
나 빨라지고 그 호로 호르몬?
아무튼
아,
호르호르였네.
저희 새 마무님은 어디, 어디 갔나요?
저한테 죽었습니다.
네, 마무님 어디 갔어?
아, 그분 구멍형한테 덤벼갖고 바로 그 통닭행.
아, 마,
우리 새마무님 어디 가셨나?
<laughs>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새 나오면은 뭐 해줘야 돼. 뭐, 뭐.
아, 스킬 있어.
아니 어, 그냥 인간 새 이거밖에 없대.
아니야, 그 쪼기, 쪼기라는 스킬 있어, 쪼기.
<laughs> 또.
<laughs> 쪼,
마무니 형 그 가만히 있던데요. 그래가지고 그냥 죽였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때리길래.
네, 쪼, 쪼기, 쪼기 있어요, 쪼기.
없다고 하던데 나한테 두 개밖에 없다고 하던데.
아, 쪼, 변신하면은 쪼기, 쪼기가 생겨요, 쪼기.
와, 크아 누나한테 공격 안 들어가네. 크아 누나 가만히 있어봐.
아, 아, 제가 제일 아쉬웠어요.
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 내, 내 공격 안 들어가네.
아,
너 뭐였는데, 진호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저 그 자연계 시저 크라운이었는데, 시저 크라운.
응? 누구지?
그,
아, 아, 이게 변신을 하고 때려야 되는구나.
예.
이렇게 말발굽으로. 어, 아니네? 또 안 때려지네?
너무 아쉽다.
아, 이거 쿨이 있는 건가?
하여튼 뭐, 다들 수고하셨어요.
아, 쿨이 있는 건가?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예, 다들.
네,
네, 재밌었어요.
아, 네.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추석을 앞두고서 정말 이렇게 온 가족처럼 다 같이 모여서 게임을 하니 정말 이보다 더 좋지 아니한가 싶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뿅!
예.